오늘 말씀에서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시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말씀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짧은 구절 가운데 삼십일 절에도 동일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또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짧은 구절 가운데 반복하면서 매우 분명한 어조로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으로 인해 염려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이 먹는 것, 마시는 것, 입는 것 때문에 염려가 끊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무엇 때문에 이런 염려가 우리에게서 끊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이유에 관해서 분명히 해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육 장 삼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장 삼십 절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들풀도, 땅에 있는 들풀도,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고 마시우게 하시고 먹이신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세요. 우리가 이 땅에 거저 온 게 아니에요. 우리가 거저 이렇게 그냥 늙어가는 게 아니라고. 왜 이렇게 늙어감의 신앙을 통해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경험해야 될까요? 어디론가 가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의 섭리와 경륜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그의 백성 성도들을 들풀도 먹이시는데 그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충분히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보세요. 삼십 절에 맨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일까 보냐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믿음이 작은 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때문에 지속적인 염려가 끊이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 작기 때문이다? 믿음이 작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이 믿음이 작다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뉘앙스가 조금 재미있었어요. 이게 헬라어로 보니까 이게 올리고피스토스인데 이게 합성어예요. 이게 정확하게 무슨 말이냐면 피스토스는 믿음이란 말이고 올리고스라는 말은 이게 작은, 거의 없는, 좀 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재미있는 표현들이 있더라고요. 둘셋 정도만, 뭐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소금의 결정이 둘셋밖에 없는 정도예요. 설탕의 결정이 둘셋밖에 없는 정도예요. 밀가루 가루가 둘셋밖에 없는 정도예요. 여러분, 있기는 있지만 거의 없는 것과 진배 없는 상태가 바로 이 올리고피스토스, 믿음이 적다라는 이 표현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뒤에 무엇이라 설명하냐면 삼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하세요. 이렇게 먹을 것, 입는 것, 마시는 것을 구하는 모든 것들은 이 땅에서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그 이방인들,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모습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믿음이 거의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있긴 있어요. 믿는다고 하고 믿음이 있긴 있어요. 근데 거의 믿지 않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있어요. 근데 이것은 마치 뭐와 같냐면 이방인들, 이방인들은 믿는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요. 너희들의 그 믿음 없음의 믿음이 적음의 모습이 마치 이방인들처럼 안 믿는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야 라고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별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거의 없는 믿음은 믿음이 없는 것과 거의 진배 없고 구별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 가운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는 이 이방인들과는 구별되는 이 믿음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드러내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할까요? 첫 번째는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너무 분명한 거지만 이게 분명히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돼요. 이게 나타나지 않으면 믿음이 없거나 거의 믿음이 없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예요. 말씀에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서 그 뒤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가르쳐준 게 뭘까요? 앞에 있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이 세 가지예요. 이 땅에서 추구하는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채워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먹을 것, 마실 것, 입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것이 너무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 너무 힘들어요. 너무 살아가기 어려워요. 근데 이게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무엇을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예수 믿는다면, 하나님 믿는다면 이 땅에서 먼저, 다른 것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모습. 이게 더 이상 이 나라와 의에 대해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구원이에요, 구원. 바실레이아, 그 디카이오시네, 이게 구원을 지칭하는 다른 표현들이라고요. 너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의 삶을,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 구원받는 하나님의 나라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먼저이지 않겠니? 예수 믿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우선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겠니? 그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먼저라는 말은요, 헬라어로 이 말은 프로토스란 말이에요. 이 말은 첫 번째로, 제일 이른, 가장 먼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통칭적인 거예요. 시간과 장소와 순서, 즉 모든 삶의 영역에 있어서 우리의 뭐 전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최우선적으로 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 기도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얘기하는 거는 다른 것만 구하니까 문제예요. 이 땅에서 먹을 것, 마실 것, 입는 것만 구하니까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기복신앙으로 흘러가고 그게 은사주의나 세속주의로 흘러간다고요. 그런데 이것들 이전에 먼저 내 안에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 믿음의 자세가, 주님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으로도 내가 온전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이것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나와 너의 삶 가운데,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신앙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의 신앙의 삶 가운데 제일 우선적으로 지켜야 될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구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영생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는 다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필요 없다가 아니라 하나님도 필요한 걸 아세요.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을 만나 주시듯이, 그들의 반석을 열어서 물을 내려주시듯이, 이 땅 가운데 그 들풀이 그렇게 먹고 자라듯이, 자라듯이 그 백합화가 그렇게 자라가듯이 하나님 때를 따라 시를 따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들을 공궤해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나라와 구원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먼저 살아갈 수 있는 그 신앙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살아계세요.
저와 여러분이 그냥 이 땅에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자, 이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이렇게 그냥 될 수가 없어요. 이 천지 만물이 이렇게 이렇게 그냥 될 수가 없어요. 우연히 이렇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 때를 따라 이렇게 계절이 변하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도대체 이건 누가 결정하는 거란 말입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구절이죠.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어떻게 오해하냐면 이렇게 오해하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라. 왜 오늘부터 염려하고 있어? 너 바보같이 멍청하게 왜 내일 일어날 일을 벌써 염려하고 있니? 내일 염려해. 그러면 된다고. 그게 됩니까, 여러분? 그게 말은 쉽지 되던가요? 내일 염려가 있어요. 내일 염려가 있는데 오늘 염려가 안 되던가요? 그거 내려놔지던가요? 그거 내려놔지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인간이 아니에요. 인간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럴 수 없어요. 내일 염려가 분명히 어떻게 내가 이것을 내려놓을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게 안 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성경을 세상적 관점으로 바라보니까 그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다시 잘 보세요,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삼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하는 거예요? 내일이 염려한다는 것입니다. 내일 염려해라가 아니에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 오늘 염려하지 마, 그런 말이 아니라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 여러분, 이 내일이라는 것을 오늘 문법에 보면 이걸 주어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이걸 의인화시키고 있다고요. 이걸 객체화시키고 인격화시키고 있어요. 내일은 내일이라는 인격이 있단다. 내일이라는 주체가 있단다. 내일은 내일의 주인이 있단다. 내일은 그 주인이, 그 내일의 주인이 염려할 거야. 그 주인에게 맡겨, 주인에게 맡겨. 그런 의미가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라는 이 말의 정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 염려하라는 게 아니에요. 내일 일은 내일을 주관하는 그 내일이라는 그 주관자에게 그 내일을 맡겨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럼 질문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 땅에 천지 만물을 만들고 날과 시간과 계절을 만들며 그 모든 날과 시간과 기간들을 운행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그 천지 만물을 운행하시며 주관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그 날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그 내 오늘과 내일과 미래와 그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굴까요? 그리고 바로 하나님이시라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요, 내일이 염려하라는 말은요, 내일을 주관하는 분께 맡겨라는 그 의미, 그게 문맥상에 맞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띄워보세요. 삼십사 절에 하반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게 좀 번역이 좀 아쉬워요, 저는.
이 괴로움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카키아란 말인데 이게 수고, 고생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성경적 의미로 좀 비추어서 보면 이게 악, 해악, 타락의 의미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가 되냐면요, 그 내일이란 날 속에는 괴로움으로 족하니라 이런 말이 아니라 그 내일이란 날 속에는 네가 주체가 되어서 살아가면 그날은 타락하는 거야. 그날은 죄악 가운데 있는 거야. 그것은 악한 내일이 되는 거야. 네가 주체로 살아가면 그 날 속에서, 오늘도 그랬잖아. 내일도 그렇게 네가 주인 되는 삶을 산다 하면 그것은 여전히 악한 삶이 되는 거야. 그것이 바로 믿음 없음의 삶인 것이야. 오늘 예수님의 표현에 의하면 믿음의 저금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날의 주관자가 네가 되어 살아가는 것은, 네가 모든 날의 주관자가 되고 아담 이후로부터 하나님의 주권에, 하나님의 판결 자리에 올라가서 네가 모든 그 선악을 판별하는 그 자리 가운데 나아간다 그러면 너는 악한 자로 그 괴로움 가운데 타락한 삶을 살게 될 거야. 그러나 그 날의 주관자이신 누구에게 맡겨라? 하나님께 내일을 맡겨라. 하나님만을 의지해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그러면 그 내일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그 모든 일들은 그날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시고 제공하시고 공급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시는 주의 신실한 백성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매일 매 순간을 하나님께 맡겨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고. 뭐 여러분도 그랬지만 저는 제가 제 삶이 그래요. 자, 이렇게 해보려고 그러고 저렇게 해보려고 제 삶의 주체가 되어서 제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많이 해봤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자리에 와 있는 것이 저의 삶이더라고요. 자, 열심히 노력도 해보고 열심히 이렇게 방황도 해보고 그렇지만 꼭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저의 삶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던가요? 택한 백성이라 그런다면 그 날의 주관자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끌고 오신 거예요. 이 자리까지. 이방인과는 구별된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드러내며 살아야 할까요? 두 번째는 형식주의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방인의 믿음 없음만이 아니라 또 성도로서 믿음의 적은 모습이 아니라 형식주의를 내려놓고 본질적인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비슷한 구절을 찾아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십칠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잘 보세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여러분 십칠 절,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먹고 마시는 것과 대등구절로 같은 병행구절로 뭘 설명하냐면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딱 똑같이 대치시켜 놓고 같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먹고 마시는 것이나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 먹고 마시는 것이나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좀 더 부연 설명하면 여러분, 먹고 마시는 게 뭘까요? 오늘 이 말씀에서 먹고 마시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먹고 마시는 것은 율법이 정하는 정결예식을 의미하는 거예요. 율법의 규정으로서 규정해놓은 정결한 음식이 있고 부정한 음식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정결한 것, 부정한 것을 정결하다 그러고 부정한 것은 부정하다 그러면서 그 모든 정결법을 잘 지키고 그 가운데서 먹고 마셔야 함을 우리 가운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자막 내리셔도 돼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정결 예식을 지키면서 잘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금한 것 하지 않고 성경에서 허락한 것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잘 살았잖아요. 또 더불어서 이와 더불어서 절기나 초하루, 이게 월삭이라 그러죠. 월의 첫날. 그래서 그날을 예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날로 쓰는 거잖아요. 절기나 초하루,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거죠. 이게 다 뭐죠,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잘 지키는 모습이잖아요. 그렇게 먹고 마시는 것, 성경에서 원하는 그 먹고 마시는 것, 성경에서 원하는 그 절기와 안식일과 그 월삭을 드리는 것, 초하루를 드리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같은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다시 십칠 절 띄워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런 먹고 마시는 것, 성경에서 정하고 부정하고 정하다는 것, 그런 것 먹고 마시는 것, 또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은 장래일의 뭐다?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림자. 허상이라는 거예요. 헛개비라는 거예요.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형식주의라는 것입니다. 이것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가리키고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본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림자와 헛개비가 가르쳐주고 있는 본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본질이 누구다? 그 몸은 누구의 것이다? 그리스도. 그 몸, 그 실체, 그 본질이란 말이에요. 그 실체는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기를 지키는 것과 초하루를 지키는 것, 안식일이나 주일을 지키는 것, 정결예식을 통해서 먹고 마심을 결정하는 것 중요하지만, 이게 너무 중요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형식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형식뿐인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런 질문 하잖아요. 제가 예수 믿지 않고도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고 교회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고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고 헌금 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고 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수 믿지 않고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에 있는 바대로 행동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대답이 자꾸 줄어드십니까? 할 수 있다고요. 형식주의의 신앙에 빠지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 나오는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 그 종교 지도자들이었잖아요. 그들은 여러분 성경에 있는 거 다 지켰다고요. 성경에 있는 모든 절기와 그 정결법을 다 지켰어요. 근데 그들이 누구를 믿지 않아요? 예수를 안 믿었다고요, 여러분. 그거라고요. 메시아에 대한 믿음 없이, 오실 메시아, 오신 메시아에 대한 믿음 없이도 성경에 있는 것들을 다 지켜 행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다 지켜 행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 이게 형식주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서 절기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절기를 지키고, 믿음 안에서 예배를 드리며, 믿음 안에서 먹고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식사 때마다 삼삼세끼 기도한다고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제가 아는 목사님은 평소에 기도하는 꼴을 못 봐요. 기도하는 꼴, 근데 식사 때는 꼭 기도하더라고요. 그게 믿음이 좋아서 그럴까요, 여러분? 식사 때마다 기도한다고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매주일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한다고 그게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고요. 교회 나와서 열심히 봉사와 십일조와 헌금을 꼬박꼬박 드리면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형식적인 믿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형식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코로나가 다가오자, 힘든 순간이 오자, 내 삶에 조금 부담되고 조금 어렵고 조금의 문제가 생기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교회를 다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보고되는 통계에 보면 한국교회 사십 퍼센트가 빠졌대요. 코로나 이후에 사십 퍼센트의 성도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오라고 오라고 이게 괜찮다고 예배 드리자고 안 온다는 거예요. 안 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무런 믿음과 힘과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 적은 믿음, 그 믿는지 안 믿는지 구분이 안 되는 그 작은 믿음, 형식주의의 믿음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신앙의 형식주의를 버려야 합니다. 우리 중심에 누가 있어야 돼요? 나와 여러분의 중심에 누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이런 질문 한다고요. 예수만으로 만족할 수 있냐고요. 이 질문을 자주 던진다고. 예수만으로 내게 있는 모든 것이 없다 하더라도 예수의 보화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까? 그게 그 부자 청년에게 던졌던 예수님의 질문이었잖아요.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돌아왔다고요? 근심하며 돌아갔다. 여러분, 이 질문 앞에 근심하시는 분들, 내 모든 것이 사라져도 예수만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라는 이 질문 앞에, 이 명제 앞에서 근심하는 사람들, 부자 청년.
자, 지금부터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극동방송에서 제작하고 극동방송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이에요. 공개된 영상이에요. 의상 디자이너를 하는 김유한이라는 이런 신앙인의 짧은 간증이 담겨있는 약 오 분 정도의 메시지가 담긴 영상입니다. 한번 틀어주시고 소리도 키워주시고.
패션을 하게 되다 보면 no를 해야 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좀 야한 의상을 요구하잖아요, 엔터 쪽에서는. 그렇게 의뢰가 한번 들어왔었는데 그것도 뭐 no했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 앞으로 계속 해야 된다면 대답은 간단하죠. 나는 못한다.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가? 이거를 정말 많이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답은 나와요. 난 못하니까.
저는 포기할 줄 아는 스타일 디렉터 김현입니다. 스타일 디렉터는 개인의 스타일을 찾아주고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캐릭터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음, 유한컴퍼니는 스타일 관련된 전체적인 것들을 다루는 회사예요. 방송인 붐씨, 개그맨 조세호 씨, 장근석 씨, 이특 씨, 김수로 씨, 복면가왕 가면 제작을 또 했었죠.
이게 이제 강균성 씨가 썼던 가면이에요. 근데 본인이 크리스찬임을 드러내고 이제 방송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모습이 저는 되게 용맹한 사자 같더라고요. 타협하지 않는 그 용맹스러운 사자의 모습을 연상해서 강균성 씨 사자 가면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가면을 쓴 상태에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야 되고, 누군지 못 알아봐야 되고, 머리가 안 흥커러져야 되고. 근데 이거를 충족시킬 수 있는 가면이 전 세계에 없습니다. 전 세계에. 디자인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 이 일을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분명히 디자인이 나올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음, 나는 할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이제 각오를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면요, 믿는 사람들이 사실 드물어요. 왜냐면 어떻게 기도를 하고 끝났는데 그 디자인이 나왔냐, 소재까지. 근데 그게 사실인 거예요. 정말 뭐라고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방송이 본방송이 오 회, 육 회 이제 진행되면서 제작진 쪽에서 이제 뱀파이어와 붉은 악마 그 가면 디자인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거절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잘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저한테 요구한 것들이 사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어려운 것은 아니에요. 제가 크리스찬 기업으로서 어 사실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마음의 찔림과 불편함이 있다는 것은 결국 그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쁜 일은 아닐 것이다. 크리스찬 기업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디자인이 악마, 뱀파이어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방송에 내보낸다면 어, 굉장히 시험이 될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저에게 많이 물어봐요. 복면가왕 그만두는데 후회는 없었느냐. 왜냐면은 어, 김유한이라는 이름을 또 유한이라는 회사를 좀 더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였었는데 그것을 한 번에 정말 단박에 잘라낸 일이 되었으니까 음, 아쉽지 않았어요. 왜냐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시기가 딱 요까지라고 또 판단을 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패션 기업인데 사람들이 대중이 좋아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이게 힘들더라고요. 해골이 그려져 있는 옷, 모자, 반지, 주얼리, 선정적인 아이템들 다 빼보라고. 빼서 봤더니 양이 상당하더라고요. 수거를 해서 폐기 처분을 했죠. 돈이 되지만 안 돼. 이거 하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할 수 있어. 그러나 안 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부끄럽지 않아야겠다만 봤어요. 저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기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늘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늘 하나님을 묵상하는 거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디자인에도 그 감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묻어나서 하나님을 느끼지는 못하더라도 선한 기운을 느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김요한 씨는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과 같지 않은 성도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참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는 더 많이 가질 수 있었어요. 더 많이 먹을 수 있었고 마실 수 있었고 더 많이 입을 수 있었고 더 많이 입힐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이 땅에서 담대히 no라고 말할 수 있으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본질적 신앙의 모습을 세우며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것보다 더 본질적인 것, 더 중요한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이고 우리 안에 있는 형식주의를 벗어내며 걷어내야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본질적 신앙인 거죠. 그 예수만 바라보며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십삼 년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남북교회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